오케이, 이번에 해볼 것은 처음처럼 vs 참이슬. 무엇이 더 맛있는가? 솔직히 내가 볼 땐 똑같거든, 둘이. 둘이 조금 달라. 스펙이. 처음처럼은 16.5도고요. 도수가. 참이슬은 16도예요. 스펙은 이렇게 되고 사실 나는 둘 다 안 먹거든? 저는 이제 주로 위스키 마시고 데킬라 마시고 그래서 아무튼 두 가지 술을 마셔볼 건데 뭐부터 마시지? 도수가 낮은 것부터 마시는 게 국룰이거든요? 그렇기 때문에 도수가 0.5도 낮은 참이슬을 먼저 마셔보겠습니다. 16도고요. 야, 근데 16도면은 한 이 정도, 이 정도가 술 아니야? 이 정도? 한 이 정도만 술이고 나머지는 물인 거잖아. 마셔볼게요. 맛은 그냥 물에 대체당을 섞어 놓은 느낌? 스테비아가 있고요. 에리스리톨이 있네. 에리스리톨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얘도 대체당인 것 같거든? 어느 쪽에 스테비아가 더 맛있는가의 대결인가? 어, 여기 조금 다르다. 여기는 둘 다 똑같이 효소 처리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거든? 근데 처음처럼은 스테비올 배당체가 들어가 있고 참이슬은 에리스리톨이라는 거랑 토마틴이 들어가 있고 과당도 들어가 있어요. 근데 맛 차이가 있을까? 그 외에는 뭐 알코올 맛이 있긴 하겠는데 저는 아무래도 고도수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안 나고. 이것도 먹어볼게요. 처음처럼. 음, 놀랍게도 둘이 좀 많이 달라. 비교 테이스팅을 해보니까 좀 다르네. 그러니까 단맛은 여기가 훨씬 높아요. 여기가 진짜 많이 달아. 단맛을 나는 감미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같고 여기는 좀 덜 달고 진의 향? 진의 그 솔잎 같은 향? 그런 게 처음처럼 쪽이 좀 더 강하다. 그 솔직히 물에다가 그 합성 감미료 탄 맛이라는 게 사실 별로거든요. 굉장히 맛없거든요. 그래서 난 이 단맛을 굉장히 불쾌한 단맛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소주에서 나는 단맛을 이 불쾌한 단맛이 일단 덜 난다는 거에서 그래서 나는 이쪽이 훨씬 나은 것 같아. 처음처럼이 훨씬 나은 것 같아. 난 이쪽이 맛있는데 이 단맛을 유쾌하게 느끼는 사람들한테는 참이슬이 나을 것 같아. 근데 어차피 둘 다 맛없는 거라면 0.5도라도 도수가 높은 처음처럼을 마시는 게 이득이 아닐까? 맛있어서 먹는 술은 아니잖아. 그럼 그냥 도수가 높은 쪽을 선택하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? 근데 할 말이 왜 이렇게 없냐? 영상 만들 수 있으려나? 그거는 이제 편집하는 나에게 맡겨야지. 생각보다 분량이 엄청 안 나오네. 암튼 비교. 이 싸움은 처음처럼의 승리다. 오늘은 여기까지.